네. 아유, 진짜 초읽기에 몰렸는데요. 아, 걱정 많으시죠? 에, 국가의 어른으로서 방향을 잡아주고 계십니다. 박찬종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도 뭐 가만히 계실 수가 없어서 변호사님 또 후배라든가 정치에 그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그 유세 많이 도와주고 계시죠?
뭐 여기저기 오락하는 데는 많고 다 가볼 수도 없을 정도인데 이 나를 이렇게 주목해주는 음.
예. 네.
국민의힘당 쪽 주로 후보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직접 못 가는 데는 뭐 후원회장 또는 선거대책위원장 네.
예. 예.
이거 내가 다 동의한 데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예.
수도권에도. 어제는 이른바 낙동강 벨트의 이 국민의힘으로 봐서는 험지, 현역 민주당 의원이 당선된 지역에 어, 제 보좌관 출신이 거기 입후보한 일도 있고 해가 한 두세 군데 둘러보고 그래서 뭐 간단한 지원 연설도 하고 어, 왔는데 그 후, 내가 만난 국민의힘당 후보들과 그 핵심 당원들의 이 얘기를 종합하면 이 선거가 굉장히 어려운 선거다.
예. 네. 네. 낙동강 벨트 어렵다.
낙동강 벨트인데 그래 어려운 선거다.
어, 예. 네.
그래 일부 뭐 여론조사 낙관적으로는 거기도 뭐 다 이길 것이다. 부산도 뭐 완전히 석권할 것이다. 김해도 문제없다. 양산도 문제없다. 이제 이런 지역인데 음. 그렇지 않다 하는 얘기를 듣고 어 제가 충격까지는 느끼지 않았는데 아마 그럴 것이다.
거기마저 위험하면은 뭐 수도권 엄청난. 예.
그래서 어제 아주 밤늦게 무거운 마음으로 이제 귀경을 했습니다. 그 제가 내린 결론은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혼자 뛰고 있거든.
네.
이 공동선대위원장이 몇몇이 이게 지역구에서 뛰는 사람들이야.
그,
나경원, 안철수, 원희룡.
그 지역구에 발, 발이 묶여서 뭐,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권 쪽의 공격에 대해서 유효한 방어 저격 사격수가 한동훈이 혼자서 지금 이렇게 하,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그런 셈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점에서 이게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이 한동훈 위원장이 등장한 이후에 제가 이 방송에서도 말한 것처럼 기대를 모으고 예상 밖의 사람으로 그래야 감동을 만들 사람으로는 한동훈이밖에 없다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그 효과가 단단히 발생이 돼가 운동장을 상당히 이렇게 회복을 해놨는데 그 사이에 용산발, 그러니까 윤석열발 여러 가지 몇 가지 실책 또는 실수로 보이는 이런 일들이 겹치고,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어떤 혼자서 저러고 하니까 피로도 반짝반짝하고 논리정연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건 틀림없는데 그것이 밑뿌리 표까지 연결되기에는 음.
피로도. 예. 예.
이게 초기에 한동훈 등극 등장 때는 야당 심판의 무게가 가져 있었는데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시간이 두세 달 흐르는 사이에 용산 쪽의 실수 뭐 이런 것도 드러나고 그런 사이에 윤 대통령이 당선 이 주년을 삼월 구일 맞이했거든.
예. 네. 네.
그럼 실제로 취임 이 주년이라고 봐야겠지요.
그렇죠. 예.
오월 십일 날 이제 이, 이 임무를 개시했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어느 사이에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그 쪽으로 중심이 국민의힘 쪽에서는 옮겨졌다고. 그러니까 이재명의 민주당, 조국의 혁신당이 음. 계속해서 이거 쫓아내야 된다.
네.
이게 대통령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어? 이종섭이 사건, 뭐 황상무 사건, 뭐 부인 뭐 이런 사건 저런 사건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의료 대란에 대해서 민주당이 하나 비급한 것은 말이죠. 증원 자체에 대해서 찬성하냐 반대하냐 얘기 안 합니다.
<laughs> 예.
그건 지방대학의 증원을 원하니까. 그런데 이제 뭉뚱그려 가지고 그 해결도 무능하다 이렇게 그냥 덮어씌워 갖고 그냥 포를 갈기는데 여기에 대응하는 것은 한동훈이 혼자인 셈이고 또 사실상 중간 부동표의 표심으로 볼 때에 용산이 지나치게 독선적으로 보이고 매끄럽게 일하지 못하는 걸로 보이고 이런 게 실제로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바닥 민심이 출렁거리기 시작하고 항상 부동표의 소수 부동표의 향방이 선거를 결정하는데 이번 역대 어떤 선거보다도 오늘 현재 판단은 국회의원 선거치고 투표율이 아주 저조할 것이라는 이런 예, 전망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투표율을 올리는 작업을 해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한동훈 효과가 어떤 의미에서 한계에 부닥치고 있는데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예.
그리고 용산이 저런 식으로 어, 표심에 부정적 타겟을 받고 있는데도 계속 침묵을 지키고 이래서는 국민의힘당이 이게 과반 획득은 말할 것도 없고 민주당에 제압당하는 거 아니냐. 음. 만일 민주당이 과반을 획득하고 그 이상을 획득하게 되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식물 상태로 가게 된다.
네.
그리고 국민의힘당은 국회의원 배지를 단 사람들은 있겠지만은 아주 맥, 맥없이 국회에서 그냥 그러니까 맥없는 국회의원 노릇을 하게 된, 세비나 타먹는 국회의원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가뜩, 네, 가뜩이나 맥없는 당이었는데 이제 더, 네,
그 대통령 이게 지금 삼 년 남았는데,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지난 이십일일 날 공천자 대회에서 이 선거에 지면 끝이다. 나는 서서 죽겠다. 이래까지 얘기했다.
네,
이게 끝이다. 이 끝이면 윤석열 대통령 어찌 되느냐? 윤석열 대통령도 식물 상태로 실제로 끝이다. 그리고 어쩌면 탄핵에 확실히 몰릴 수도 있다. 이렇다면 지금은 최대 비상시기 아니냐 이 말이야.
그렇죠.
비상시기.
그래서 이제 저 대통령 용산도 그, 그걸 좀 느꼈는지 오늘 뭐 이종섭이 사의 표명했고 <clears throat> 얼마 전에는 황상무도 이제 뭐 이제 물러났고 이제 수습을 하는데 그, 그게 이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어쨌든 실수가 됐든 어쨌든 임명한 게 그럼 이제 물러났고 그러면 한동훈 위원장도 조금 공천 잘못한 거라든지 그다음에 김경률 같은 좌파를 비대위에 껴서 도태우 같은 거 자르게 한 거 이런 거에 대한 여론이 안 좋은 거 이것도 같이 이게 좀 같이 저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한동훈도 예를 들어 비, 김경률 비대위원을 자른다든지 뭐가 그렇게 해서 쇄신하는 노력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또 봐지는데요.
김경률 비대위원장의 말이 앙뚜아네트는 양면이 있습니다.
비대위원이요. 네, 네.
양면이.
아, 예.
중간 표심이 그런 느낌을 가져요.
네. 음.
그렇다면 중간이 아닌 본원적으로 국민의힘당을 지지할 사람들은 그 말이 조금은 언짢아도 그것 때문에 돌아서지 않아요. 문제는 집토끼가 아니라 산토끼, 부동표 일부를 잡아야 되는데, 그런데 김경률이를 무참하게 잘라버렸다. 이건 용산의 신호다. 그러니까 이게 자른 게 나는 부정적이었다고 봅니다. 그러함에도 뭐 내가 말이 좀 심했지만은 그대로 유지하는 게 나았는데 그걸 한동훈 위원장이 그걸 견뎌내지 못했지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의 입장에서는 우리에게 과반수를 달라.
네.
과반이 안 되면 불행한 사태가 온다. 정권도 끝이다. 네. 대통령이 그 말을 공개적으로 하지만 탄핵당할지도 모른다. 그러면 헌법 질서, 사법 질서가 다 무너진다. 그리고 오늘 어제도 재외국민 투표자를 향해서 또 호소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태니까 아주 절박하다. 그러니까 거기에 보태야 돼요.
네.
우리에게 과반수를 주면 음. 국회에서 국민의힘당이 정부와의 협의 협력 과정에서 이를테면 민심과 민감한 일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주체적 주도적으로 현안 해결에 앞장서겠다.
음.
이 대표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예, 예, 예. 주도권을 그러니까 정부가 아니라 당이 가지고 가겠다.
그것을 주도권이라고 얘기할 필요 없고 주요한 현안에 대해서 대통령과 용산 어, 비서실이 그냥 당과 상의 없이 일방적으로 해버렸다라든지 이런 일들은 내가 막겠다.
예. 막겠다. 뭐, 예.
자, 오늘 아침 뉴스에 이게 나왔지요. 이종섭 호주 대사 사표 냈지요.
예. 사표냈죠. 예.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뭐, 고육지책으로 잘했다고 봅니다. 어쩔, 어쩔 수 없이 뭐, 그 사표, 지금 서.
잃어버릴 걸 다 잃어버렸지 않나. 중간 표심에서 이종섭이가 국방장관으로 해병대 채상병 익사 사건의 지휘계통에 부당한 권력을 행사했다.
음.
사실 무근이에요.
예.
민주당이 만든 이게 가짜 프레임을 걸어가지고 터무니없이 탄핵하겠다고 이렇게 사표 냈지 않습니까?
프레임을.
네. 그럼 대통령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일이지요.
예.
안타까운 일이죠. 한미 정상회담의 국방관계의 대응책을 만드는데 이종섭 장관이 결정적으로 실무적으로 많은 공을 세웠으니까 이게 터무니없는 일에 걸렸다. 그러니까 호주 대사라 보내가지고 이게 무기 수출 수입에도 국가의 이익이 되게 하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보냈는데 여기에 윤 대통령의 정무 감각에 부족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선거 전에 왜 그럽니까? 선거 전에.
음.
어? 탄핵하겠다고 물러선 사람을 사월 십일 선거 전에 뭐가 그래 급해서 그렇게 보내느냐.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이야.
호주에 안 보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예.
그러니까 무슨 소리? 그 사람은 억울해. 호주 대사로 보내. 그러니까 말썽이 생기니까 공수처 그놈들 엉터리야. 공수처 엉터리지요. 공수처는 존립해서 안 됩니다. 이 방송에는 흔히 얘기했죠.
예.
즉 위헌기관이에요.
예.
근데 얘들이 조사도 안 하고 육 개월 뭉개고 하니까 대통령은 이놈들 뭐하는 놈들이냐 말이야. 그러니까 너 가라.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이걸 참았어야 돼. 이걸. 음. 이게, 그러니까 민심이 어떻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의 지금 그, 이, 실제로 이제 이 년이 돼 가니까 정권 심판적으로 무게가 이동되면서 윤 대통령의 잘잘못에 대한 평가를 하기 시작하면서 대표적으로 이종섭 파동도 있고 황상무 파동도 있고 또 부인의 실수도 있고 그런데 국민에게 주어진 인상은 일방적이다, 독선적이다, 이게 남아있다 이 말이야. 네. 그래가지고 이 두 달 전에는 밤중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사표 내라고 비서실장 시켰고 이런 게 쌓여가지고 이 국민의힘당 이번에 이걸 지지하겠느냐 하는 그 표심에 윤석열 쪽의 이 잘잘못이 지금 크게 영향을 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일.
한동훈 위원장은, 한동훈 위원장은 이게 단발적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이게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토요일 또는 일요일 날 아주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과반수가 되지 않으면 안 될 아주 절박한 사정을 아주 세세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과반수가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 하는 거. 지금까지 정책 실수, 예를 들면 의사 증원 문제 같은 것도 있어서 그 파동을 이렇게 해결하는데, 예를 들면 당이 과반수를 주면 주도권을 쥐겠다라든지, 그 중요한 국정 현안은 대통령이나 용산이 어떤 결단을 내기 전에 반드시 우리 의견을 듣는 그런 체제를 만들겠다든지, 이렇게 해서 대통령 남은 임기 삼 년을 음. 안심하고 국가 경영의 틀이 제대로 잡혀가고, 그래서 국회도 토론과 타협의 장으로 만들겠다. 이 절박한 마음을 얘기해야 되는데, 이게 한동훈 위원장이 참고로 할 것은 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 노태우 민정당 후보가 선언한 육이구 선언이 있습니다.
육이구. 네. 네.
이건 나중에 알려진 일이지만은 전두환 대통령이 자네가 육사 동기생들이죠. 나를 밟고 가라. 그러니까 체육관 선거에서 야당의 직선제 개헌에 몰려갖고 육십 파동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도 전두환 대통령은 그 유신헌법 체제 그대로 체육관에서 노태우를 당선시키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국가가 혼란에 빠지고 계엄령 선포 얘기까지 나왔을 때에 느닷없이 노태우 후보가 특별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직선제 개헌 받아들인다. 네. 정치의 규제에 묶인 사람 모두 푼다. 김영삼, 김대중 전부 대통령 선거에 다 나와라. 이게 육이구 선언이거든.
네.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그렇게 해라. 그 나를 밟고 가라. 어? 전두환 시대를 이렇게 끝장내겠다. 이렇게 해라.
네.
이제 그렇게 해서 육이구 선언이 나왔다 하는 게 역사적 사실인데, 그게 거기에 버금갈 만한, 거기에 버금갈 만한 윤석열 대통령은 전두환 대통령이 아니죠. 그러나 거기에 버금갈 만한 이 과반수 획득이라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국민의힘당이 과반을 획득하면 확실히 어떻게 하겠다 하는 거, 국정 운영의 방향이 어떻게 변하겠다 하는 거, 그 변화가 대통령과 용산비서실도 동시에 이렇게 변하게 하는데 내가 그 중심에 서겠다. 이 선언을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 말을 들으면 섭섭할지 모르겠으나 섭섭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영 점 칠삼 퍼센트 후보 단일화 과정을 통해서 정말 민심의 부동표 고 아슬아슬한 차이로 내가 대통령이 됐다 하는 걸, 그걸 스물네 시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네.
김영삼 대통령 이래에 문재인 대통령까지 전부 국회의원 경험자들이고 네. 그중에는 국회의원 김영삼은 한 번, 김대중은 세 번 낙선한 사람. 네. 이명박도 낙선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민심의 민감성을 아는 이들도 결국은 물러설 때 좋게 물러서지 못했다고. 민심의 좋은 점수를 못 받았다고. 그런데 윤 대통령은 그런 훈련이 없어. 그 부인도 그런 훈련이 없어. 제 아내만 하더라도 제가 국회의원 몇 번 하는 동안에 돌아다니다가 담배불로 린치도 당해야 돼.
아이고.
그러니까 민심이 얼마나 무섭다 하는 거 직감적으로 알고 있어요.
어우.
요즘도 제 아내가 뉴스 같은 거 듣고 저한테 질문하는 거 보면 제가 느끼지 못했던 거 깜짝깜짝 놀랄 질문을 하는데 그게 그럴 때 저 때문에 그게 이제 훈련이 일단 된 거예요. 근데 그런 게 그 부부가 전혀 준비 없이 들어가다 보니까 검찰총장 스타일 그대로 이래 이게 맞아. 그건 맞죠. 이종석은 혐의가 없어. 근데 호주 대사를 왜 못 가? 왜 그 <clears throat> 이게 공, 고위공직자 수사처에서 왜 조사를 안 해? 여섯 달 왜 방치를 해? 가서 대사로 일 보고 필요하면 와. 이, 이건 혐의가 없어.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던데. 황상무 뭐가 잘못했어? 그 사람. 옛날 얘기했을 따름이야. 우리 정권이 언론 탄압하겠다고 한 얘기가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떠들썩해? 그리고 내 와이프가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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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북 목사로부터 네.
파우치.
뭐 이렇게 비밀리에 뭐 물건 받았다 하는 거. 이건 전혀, 전혀 억울한 일이다.
네.
근데 국민들은 그런 걸 받을 수 있는 대통령 부인이 아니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그런 면에 있어서 대단히 억울하고 억울할 것이다. 그러나 한동훈 위원장이 앞으로 국정 운영의 방향을 과반수가 획득되면 이 방향으로 이게 이를테면 주도권을 쥔다 그럴까? 주도권을 쥔다는 게 대통령 권한 뺀다는 게 아니지요. 긴밀한 협력체제를 하겠다. 예를 들면 의료 파동 같은 것도 사전에 충분히 의논해가 하겠다.
예.
이제 이런 방향으로 나가게 되니까 윤 대통령도 기자회견을, 그에 대응하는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지난 이 년 동안 내가 잘한 것도 많아요. 한미동맹 강화는 잘한 것도 많아요. 근데 이게 잘한 건 다 물밑에 지금 내려앉아 버렸어. 이러한 점에 있어서 제가 부족한 점이 있었다. 그런 점은 반성한다. 앞으로 과반수 획득이 되면 당과 충분히 모든 현안을 의논하고 그래야 잡음이 없이 그렇게 용산 비서실을 운영하겠다라든지 적어도 그런 특별 기자회견을 이 순간에 해야 된다. 참고로 윤 대통령에게 징기스칸 얘기를 내가 하려고 그래요.
네. 어떤 사례입니까?
천몇백 년 전 일인데 징기스칸이 저 서부 유럽까지 정복했잖아요.
네.
그런데 실제로는 뭐 중국을 한 백한 칠십, 팔십 년 정도밖에 못 다스렸지요.
네.
그 넓은 데까지 그 권한이 다 미치지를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천하를 제패해갖고 완전히 황제 폐하가 됐을 순간에 가장 측근이었던 야율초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폐하, 폐하가 천하를 얻은 것은 마상에서 얻은 것입니다. 말 위에서. 그때는 기마부대가 주, 주력, 주력 무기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몽고의 기마부대는 서유럽 쪽으로 갔을 때 공포의 대상이야.
아유, 대단. 네.
가면 전부 몰살해버리고 전부 파괴해버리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마상에서 천하를 제패하셨습니다. 이제는 이를 다스려야 되는데 마상에서 하듯이 호령으로 다스릴 수 없습니다. 이리가 저리가 뭐하고 있어? 보호품은 어떻게 됐어? 이놈 잘라 저놈 잘라. 그게 안 됩니다. 어떻게 되느냐? 말해서 내려오십시오. 내려와서 일단 지금 말로 하면 민심의 귀를 기울이라. 이 얘기야. 야율초제. 이 정도 얘기해서 만일 이걸 윤 대통령이 듣는다면 내 말 이해하시겠지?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제 그 뭐 충분히 이해가 되겠죠. 그런데 이제 우려하는 또 목소리는 뭐냐면 지금 윤 대통령이 삼 년이나 더 임기가 남았는데 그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 선거를 뭐 빌미로 해서 윤 대통령의 힘을 빼고 이제 주도권을 가져가면은 저 무시무시한 좀비 같은 좌파들은 그거를 용서를 안 하고 박근혜 대통령도 반, 저, 사과 한마디 하는 바람에 그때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탄핵까지 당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바-, 윤석열 대통령의 힘을 여기서부터 빼기 시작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완전 식물 대통령 돼서 완전히 무너지고 그렇다면 그거를 한동훈 위원장이 뭐 대통령도 아닌데 이어받을 기는 삼 년이나 남았는데 그러면 윤한 갈등이 극에 달아서 내부 분열로 외부의 공격에 내부 분열에 완전히 정신 못 되고 초토화될 거다 이런 우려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 우려는 윤 대통령의 뭐 항상 뭐 이종섭에 대한 어떤 그 실수라든가 하여튼 이런 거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도 있지만은 상대적으로 왜 절대평가가 있고 상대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상대가 이재명과 조국인데 얘네들의 그거는 범죄 수준에 그것도 범죄도 뒤집어 씌우고 사법 질서를 문란시키고 사법 질서를 교란하고 이런 놈들인데 여기에는 겨가 묻었는데 저기는 똥 묻은 놈들도 민주당이나 조국 지지하는 놈들은 똥 묻은 자기네 주군을 위해서 목숨 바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데 여기는 윤 대통령 겨 묻은 거 가지고도 이리 뜯고 저리 뜯고 해가지고서는 상대적으로 똥 묻은 놈 한, 한테 똥 묻었다고 이 겨 묻은 사람들이 뭉쳐서 싸워야 되는데 여기서 찍고 발기고 하면은 상대가 되겠느냐. 상대가 정상적인 집단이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윤 대통령이 뭐 탈당이라도 해서 난 당, 당정에 완전히 관여 안 하겠다. 나 탈당한다. 뭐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상대가 범죄자요, 좀비요, 아주 흉악, 극악무도한 놈들이 이고 그 지지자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또 세뇌가 당했어요. 일, 일부 국민들이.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상황에서 이게 곤란하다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지율 빠진 것도요.
음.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보다는 지지율 빠진 게 한동훈의 공천 잘못, 그 다음에 도태우 쳐낸 거, 그 다음에 저 장예찬 쳐낸 거, 오일팔 발언했는데 쳐낸 거, 이런 보수 우파를 무시한 거, 아스팔트를 무시한 거, 이런 거에 대한 그 집토끼의 불만, 불만으로 여론조사에 전화를 안 받아버렸다.
아,
그래서 빠진 거지 실수로 빠진 건 조금밖에 안 된다. 이런 분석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또 우려가 있습니다.
아, 이봉규 대표가 아주 귀한 말씀을 네.
<laughs>
하셨어요. 근데 그 우려하는 말인데 두 가지 우려 중에 하나는 에, 한동훈의 그런 대국민 특별성명과 이렇게 온몸으로 국민에게 호소를 하고 그렇게 해서 과반이 획득돼 가지고 주도권을 쥔다.
네, 네.
그럼 한동훈 독재가 된다. 그거는 기우입니다. 기우. 기우. 어떻게 그것이 한동훈 독재가 됩니까? 국회의원 백수십 명이 있고 그 용산과 대-, 용산 결국은 대통령과의 협력 관계를 종전과는 달리 당이 충분히 개입하겠다.
네.
충분히. 예를 들면 오스트레일리아 대사 임명 같은 문제 이런 거, 황상무 이 발언 문제 같은 것도 충분히 사전 또는 발생 직후에 의논해갖고 그 어차피 안 일어났어야 할 일 아닙니까?
네, 그렇죠.
결과적으로 대통령의 기본 생각, 다른 의미로 하면 윤석열의 오기에 비해서는 이게 용납될 수 없는 일이거든.
예. 네.
네. 이종섭이를 해임한다라든지 황, 황상무가 물러서는 것은 오기를 상하는 일이야. 근데 그게 정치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한 일을 왜 사전에 안 했어야 되느냐.
그래서 했잖아요. 결국은 저 물러났어요. 안 했냐. 예, 거기에 대한 비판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앞으로 당이 이런 일을 사전에 안 하도록 하겠다. 음. 그게 어떻게 당이 이 독선적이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민주당하고 조국 이놈들은 썩고 병들고 벼락 맞을 놈들이지.
예.
그런 놈들하고 대항하는데 이쪽은 사소하고 사실은 원천적으로 억울한 일에 저놈들의 공세 프레임에 걸린 걸 갖고 뭘 반성한다 잘못했다 이렇게 밀리면 어떻게 하느냐 이 말씀인데, 축구에 오프사이드 전법이 있지요.
야, 옵사이드 전법.
어? 어?
예, 예.
최, 최종 수비수보다도 이쪽 공격수가 먼저 앞으로 가버리는 경우.
예.
그러니까 얘들 이 공격 이거는 벼락 맞을 공격이다.
음.
너 마음대로 씹으려라 하고 이렇게 비키는 겁니다.
네.
그래 저걸 저쪽으로 몰아버리고 우리는 이렇게 해서 과반이다. 그럼 너희들 전부 이게 벌 받는다. 그 전법이죠.
그, 그렇게
저놈들이 형편없는 놈들이 저러니까 그러면 그거 뭐 거기 맞서서 그러면 매일 얘기라도 해야지.
아니 이제 그 이제 과
매일 대통령 대변인이 얘기하고 대통령이 얘기하고 해야 돼. 지금 한동훈이 혼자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제 과반
그래갖고 저쪽 공격이 되니까 결국 이종 수비도 사퇴시키고 말고 이제 그런 것이니까, 그런 것은 아무리 저쪽이 저러더라도 이쪽에 흠결이라고 생각하는 걸 겸손하게 이렇게 이 고개를 좀 숙인다. 그러니까 이러면 그게 다 중간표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이쪽이다 이렇게 만들어야지 맞서 싸워갖고 그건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그 과반을 얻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과반을 얻는 방법이 이제 박찬종 변호사님께서 설명하신 거는 이제 좋은 방법인데 과반을 얻는 방법이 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과반을 얻느냐, 과반 이상 얻느냐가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 선언을 하는데 이런 선언을 하면 이제, 이제, 이제 이런 선언을 하는 겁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법무부 장관일 때 이재명 감옥에 못 쳐넣고 문재인 수사 못 들어가고 제가 비겁했습니다. 사법부 핑계만 대고 김명수 핑계만 대고 제가 적극적으로 못한 거 반성합니다. 그러나 제가 저한테 힘을 주셔서 과반 이상만 만들어 주신다면 당장 할 일은 이재명 일당들 범죄자들을 당장 감옥에 넣는데 온 힘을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문재인 사법부 앞에 검찰 포토라인에 세우겠습니다. 이거를 일차적 목표로 하겠습니다 하고, 왜냐하면 한동훈의 존재의 이유가 한동훈 신드롬 일어나고 윤석열 신드롬 일어난 게 이재명 때려잡으라는 거고 문재인 때려잡으라는 건데 그 존재의 이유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망하는 우파들이 여론조사를 답변 안 하고 그러는 것도 있, 있으니까 그거를 이 울분을, 우파의 울분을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과반을 주시면 내가 이것들 때려잡겠습니다. 그게 내가 존재의 이유입니다. 윤석열의 존재의 이유고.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말씀 잘하셨는데 한동훈의 특별선언에는 제가 구체적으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거 당연히 포함돼야 돼요.
네. 예, 예.
그 결의를 포함시켜야지.
예.
그냥 과반수 달라는 게 아니야. 그, 그렇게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겠다. 처벌하려면 처벌하겠다. 문재인, 이재명, 조국 가만두지 않겠다. 그 얘기 해야지. 그리고 당정관계를 어떻게 했다. 그건 그 다음 문제야. 당연히 그래야 돼요.
존재 이유가 지금 흔들리니까, 예.
그러니까 당연히 그래야 돼. 당연히 그래야 되고 이 점은 윤석열 대통령도 음. 저에 대한 기대가 이게 불법 범죄자들을 조속히 처단하라고 한 데 대해서 이게 지금 지지부진하게 된 데 대해 그건 사과해야죠. 예를 들면 대통령.
예.
그, 그거는 두 사람이 다 주제로 특별선언, 그 다음에 대국민 뭐 이렇게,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과라는 말을 아주 깊이 하려고 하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 나의 이런 그 미흡한 것에 대해서 이런 점은 인정한다고 할 때 그것도 포함해야 돼요.
그러게요. 그리고 행동에 옮겨야 돼요. 행동에 옮겨야 돼요. 말이 아닌, 예. 네.
그러니까 그걸 다 포함해가지고 아, 이제는 국면 전환이 완전히 되겠구나 하는 느낌을 주라 이거야.
그렇게 해서,
음. 자, 이제 결론을 내리겠는데 제 생각대로 지금 얘기한 게 아니라 낙동강 벨트 위험 지역에 나가 있는 후보들이 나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 그러니까 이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박찬종 변호사님의 의견과 그 제가 말씀드린 그런 우려들 같이 해서 같이 버무려서 하면은 뭐 과반 하는데 되겠네요. 박찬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